안녕하십니까, 태안농부입니다. 네, 여기 지금 화면에 보이는 밭이 저희 생강밭입니다. 네, 작년보다 거의 한 양을 두 배 정도 늘려서 올해 이렇게 심었는데요. 네, 이 더운 날씨에도 이 더위를 이겨가며 이렇게 열심히 자라고 있습니다. 야, 저번에 풀이 좀 많이 나서 사이사이에 이제 풀약을 줬고요. 예, 확실히 날씨가 덥다 보니까 풀도 예, 금방 이렇게 죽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속적인 관리를 해줘야지, 안 그러면 풀이 금방금방 자라기 때문에 예, 저희가 이 마, 많은 평소의 밭을 관리하려면 예, 주기적인 점검이 필요합니다. 네, 오늘 날씨가 많이 더운데요. 어우, 폭염주의보까지 떴더라고요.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이 생강들이 땅에 뿌리를 내리고 이렇게 열심히 자라고 있습니다. 야, 그래도 대가 이렇게 <clears throat> 크게 크게 올라오는 게 올해는 생강이 잘 <clears throat> 네, 폭염주의보 메시지가 떠서 영상이 끊겼는데, 야, 확실하게 이렇게 지푸라기가 좀 열을 내려주는 효과도 있는 것 같고, 이 주변에 이런 잡풀들, 특히 이 환삼덩굴이 자주 올라와요. 예, 금방금방 올라오는데, 예, 여기까지 지금 생강밭을 침범하지 않도록 다 이렇게 사전에 차단을 해줬고요. 아, 오늘은 이제 이따가 생강 끄트머리에 살짝 노란색이 조금씩 보여서 저희가 약을 저녁 때 주려고 하고요. 예, 사전에 한번 이렇게 와서 밭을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노란색 병이 어, 다른 곳에 퍼지기 전에 그때그때 바로 맞는 처방을 해줘서 이 생강이 수확 때까지 잘 자랄 수 있도록 예, 긴장을 늦추지 않고 관리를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이렇게 저희 밭을 한번 찍어 봤는데요. 저희가 수확철이 되면 또 영상을 올릴 거고요. 어, 그때는 이제 아래에 실하게 생강이 달려서 올라올 예정이니까요. 또 그때 필요하신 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또 열심히 한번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태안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